냠냠냠냠.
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
뭐 먹었는데요?
아무것도 안 먹었는데요.
<clears throat> 입에 물고 나서 아무것도 안 먹었다 그러면 누가 믿어요? 입에 넣고 아무것도 안 먹은 게요? 이러면 누가 믿냐고요. 너 빵
타비야, 나 이거 하고 싶어. 여기 들어가줘.
싫어.
아, 열어줄게.
거짓말 치지 마. 너 그래놓고 또 나 괴롭힐 거잖아. 너가 들어가 봐.
아니, 진짜로. 4885 군만두다.
그만두. 그만두 지긋지긋해.
제가 누구신지 궁금하시죠? 당신은 혀를 잘못 놀렸어. 군만두다.
문 열어줘.
뭘 잘못했는데?
이제 문 열어달라고.
당신은 혀를 잘못 놀렸어.
문 열어주기로 했잖아.
혀를 잘못 놀렸다고.
혀를 잘못 놀리긴 했지.
아니, 너 올드보이 안 봤어?
너한테 뽀뽀를 갈기려고 하긴 했어. 왜?
올드보이 안 봄?
나 올드보이 안 봤어.
와, 진짜 인생 손해.
나 그 명대사만 알아. 그 4885.
뭔데? 그거 올드보이 아니야.
아, 그래? 885는 올드보이가 아니야.
아니, 4885 모르는 거 보면은 너 추격자도 안 봤니?
응, 나 잔인한 거 못 봐서.
아니, 그건 잔인하고 멋있고를 떠나서 그거는 진짜 명작이야.
나중에 볼게.
나 진짜 그렇게 영화를 잘 만든 사람 처음 봐.
<clears throat> 그 정도야?
응.